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풀이 하나.
일단은 제가 음성 변조 헤드셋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제 음성 변조 헤드셋이란 이제 제가 말하는데 이 목소리가 아닌 다른 목소리로 그 상대방이 들리는 게 음성 변조 헤드셋이라는 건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초록빛 가는 거 맞죠?
추천과 지게찾기 한번 해볼게요.
네네.
애들 많이 오네.
잠깐만요.
아 씨발 쏜다 총 없는데.
레이드 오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왜 이렇게 됐어? 아 형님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씨.
패스.
I'm Groot. I'm Groot. I'm Groot.
야 뭐야?
죄송합니다.
이거 목소리 이것도 변조 아니에요 이거?
아닌데요, 이거 제 목소리인데요?
<laughs> 지금 뭐야 저기?
<laughs>
불로 갈게요.
나이스.
됐다 됐다. 나이스.
안녕.
다운. 나이스. 죽어 임마. 여긴 내 세상이야. 여긴 내가 만든 세상이야.
철탑?
나이스 오케이. 아 두 마리다. 나이스 기절. Nice 7kill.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근데 이 목소리 듣다 보니까 적응되죠?
똑같아요.
죽었어요?
예. 아, 차는 없음? 아, 이거 차 피 없는데?
바꿔야죠. 가다가.
그대로 쭉 내려가 보기. 왼쪽, 왼쪽.
This is Sparta!
왜요? 아, 잠깐만요. 아, 진짜 실수요. 아.
야, 개야!
응, 맞아, 맞아. 너 말 다 맞아.
제 이름은 박노규입니다. 제가 지금 한강다리를 폭파할 거예요. 한강다리 폭파할 거라고요.
아, 왜 학교 폭발시켜버리게요?
I'm 그루트.
뭐? I'm Groot. I'm Groot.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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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루트. 그루트.
아이고.
아, 그루트.
패스.
저는 서울에 사는 박노규입니다. 제가 맘만 먹으면 한강 다리 폭발했어요. 폭발해볼까요?
예.
I am Groot.
왜 그래요?
I am Groot. 근데 반응이 존나 미적지근해가지고 좀 그래요.
이상해서 그래요.
아, 예.
아, 살리러 와.
저요.
살리러 와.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 한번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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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보세요.
나랑 맞았던 새끼 다 프리즌으로 내려라. 알겠냐?
와, 지리네.
와, 진짜 존나. <laughs> 애들 내리는 거 봐. 형님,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 형님, 잠깐만요! 형님, 아!
열어라.